저희 집 거실 창가에서 키우고 있는 몬스테라입니다. 연두빛 여리여리한 잎은 최근에 새로 나왔습니다. 화분은 식물보다 훨씬 작은 곳에 심었고요. 잎을 3장만 남겨둔 곳은 이렇게 긴 뿌리를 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뿌리가 엄청 길죠? 저는 몬스테라 뿌리를 키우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잎은 늘 3장 정도 남겨두고 모두 제거합니다. 여러분도 싱그러운 식물 많이 보시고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